재영 과장님은 굉장히 저돌적이시고요. 말보다는 행동이 먼저이신 분. 우리와 의논한 거를 그대로 시행하는 게 아니라 일단 자기 생각대로 먼저 밀어붙여보고 거기서 시행착오를 좀 겪으신 다음에 아, 팀원들이랑 얘기한 게 맞다 하면 또 거기에서 약간 영감을 얻으시거나 이렇게 하시는 편이고, 평소에 또 굉장히 똑똑하시거든요.
그냥 가면
근데 똑똑한 티를 잘 안 내요. 본인이 잘 몰라, 똑똑한 거를. 약간 이 똑똑함을 이끌어줘야 되는 주변에서.
좋은 말이에요, 좋은 말.
아, 좋은 말? 유튜브 강 나와야 되잖아요. 아니야. 너 하고 싶은 말이 굉장히 많아요.
네, 그만해도 될 것 같아요.
<laughs> 실수하면 앞에서 과장님 어떡해요? 이거 이렇게 됐어요. 내가 진짜 아, 너는 진짜 이렇게. 네. 하지만 익숙해졌어요. 왜냐면 벌써 과장님이랑 친하게 지낸 지 2년 정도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과장님도 잘 따라하고 잘 따라하면서도 놀리고 이렇게 네, 좋은 분이십니다. 그래서.
야, 너 나한테 할 말이 그밖에 없어?